저는 담배도 피고 커피 심부름도 하며 다리를 다친 사람. 근로계약서에는 네 가지 중요한 사항이 반드시 있죠. 노무사를 선임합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아, 어려운 질문인데요.
아, 진짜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삼 인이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밖에 나갈 일이 있어서 사무실에서 나가다가 발을 헛디뎌 계단에서 크게 넘어졌어요. 걷지를 못해 병원에 가보니 다리가 부러졌더라고요. 사장님께 산재 처리가 가능한지 물어봤더니
이정민 씨 괜찮아요? 많이 다쳤어요?
사장님, 저 다리가 부러졌다네요. 근데 혹시 이거 산재 처리 되나요?
산재보험 가입 안 한 것 같은데.
그래서 확인해 봤더니 진짜로 산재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담배도 피고 커피 심부름도 하며 다리를 다친 사람이 되었습니다. <laughs> 방금 전 요청하신 업무는 좀 흡연하고 옵니다.
커피 좀 사와줘요. 산재는 사실 가입이 안 되어 있어도 신청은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네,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사대보험을 가입을 안 했는데 저는 근로자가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사대보험 가입 여부와 근로자성이 있는지 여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사대보험은요, 가입하지 않더라도 당연 적용이에요. 이 말이 뭐냐면 가입 안 했더라도 가입한 거로 보겠다는 거거든요.
그쵸. 어. 나중에 돈을 뭐 소급해서 내냐의 문제인 거지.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원래 취득해야 될 대상자였다라고 하면 이런 경우에도 충분히 산재 신청 가능하시고요.
네.
그리고 사장님한테 저 산재 신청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직원분이 본인이 근로복지공단에 직접 가서 신청을 하시는 게 산재보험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본인이 진짜 일하다 다치셨다, 그게 입증이 가능하시다라고 하면은 근로복지공단으로 찾아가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 사장님이 굉장히 당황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도의적으로는 사장님께 말씀을 하고 난 다음에 산재 신청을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사장님께서 지금 이 사업장은 사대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다친 순간에 산재보험이 가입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큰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직원분이 입사한 지 얼마 안 된 경우라고 하면 사실 입사하자마자 사대보험 취득신고 바로 하지는 않잖아요. 그런 사실을 근로복지공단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산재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다만 기간이 도과했다고 하면은 사장님께서 산재 보상금 일부를 부담하셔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어, 질문이 이번 달 중에 내일 단 하루만 쉴 수 있다면, 그럼 이번 달 중에는 나머지는 다 일해야 돼요? 아, 저는 잘래요. <laughs> 네.
저는 강아지 수영장을 갈래요.
아, 강아지 수영장이 따로 있어요?
네. 저도 아직 안 가봤는데 강아지랑 사람이랑 같이 들어가서 수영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아, 진짜요? 오. 아.
근로계약서 안에 들어가는 어떤 항목들은 엄청 많은 내용은 아닌데 사장님이 그냥 임의적으로 정하고 이거 사인해 이렇게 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근로자분들은 그냥 보고 음, 그렇구나 하고 그냥 사인하고 마시는데 사실 그 내용을 좀 면밀히 들여다 보셔야 돼요. 나중에 봤는데 난 이런 조항 있는 거 몰랐다라고 해도 사실 소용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본인의 서명이 들어가면 그 서명을 한 본인의 책임이 따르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근로계약서에는 네 가지 중요한 사항이 반드시 들어있어야 됩니다. 근로계약 기간, 뭐 시작일이라든지 그다음에 계약직이라고 하면 언제 종료가 되는지, 두 번째는 임금, 얼마를 받는지 중요하죠.
네. 그쵸.
다 돈 벌려고 일을 하시는 건데, 세 번째는 소정 근로시간입니다. 내가 받는 임금이 내가 일하는 시간과 비례해서 받는 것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얼마를 일해야 얼마를 받는 것인지를 알아야 하기 때문에 소정 근로시간도 기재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연차 유급 휴가, 또 휴일 규정에 대해서도 기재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사항이 근로계약서에 잘 적혀 있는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고.
있죠? 노무사를 선임하면 돼요.
그쵸. 예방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노무사의 자문을 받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네. 그쵸. 네.
<laughs>
이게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 게 산재가 승인이 되면 회사에 어떠한 불이익이 갈 거다.
음.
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네, 맞아요.
뭐 기본적으로 산재보험은 사업주가 백 퍼센트 부담을 하거든요. 그럼 사업주에게 부담하는 그 산재보험 요율이 그 산재 승인으로 인해서 발생한 그 보험급여 때문에 좀 조정이 될 수는 있어요. 이거를 개별 실적 요율이라고 하거든요.
그쵸. 네.
삼 년에 한 번씩 봐요. 냈던 보험료에 비해서 급여를 많이 타갔느냐. 약간 이걸 봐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이 타갔다 이러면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인상이 가능하고요. 반대로 산재가 많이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예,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인하가 가능합니다.
네, 저렴해지죠. 산재일 수 있죠.
그렇죠.
그 경로가 항상 통상적으로 회식하는 경로에 있고, 또 실제 회식이 이루어졌고, 사실 뭐 법인카드로 긁었냐 이런 것도 확인을 하기는 하는데, 일단 회식하다가 뭐 발을 헛디뎌가지고 뭐 다쳤다라고 하면 산재로 인정받을 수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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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반대로 단순한 친목 도모 차원에서 네, 어, 네, 업무상 관련 없이 뭐 그렇게 가신 거다.
그쵸. 소규모로 친한 사람들끼리 그걸 그냥 단어만 회식을 한 단어를 붙여서 가시는 경우는.
네, 그렇게 한 경우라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저 시험 문제였어요. 판례는 있어요.
네, 네, 네.
된다는. 근데 그게 그냥은 안 되고 좀 사실관계도 따져야 되고 비용을 누가 냈는지 그런 걸 다 확인하더라고요.
에어컨 없는 여름 대 전기 장판 없는 겨울. 요즘 너무 덥잖아요.
너무 덥죠.
그래서 저는 에어컨 없는 여름을 할게요.
예. 저는 추위를 너무 타거든요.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전기장판 없는 겨울을 견딜 수가 없어요.
근데 집이 너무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도 저는 그래도 너무 춥고, 근데 아이러니하게 알래스카에 살다 왔어요.
그래도 안 돼요? 아, 진짜요? 오, 진짜요?
<laughs> 네.
얼마나 계셨어요?
알, 알래스카 일 년 반 정도 살다 왔어요.
아, 엄청 오래 계셨다. 어떻게 버티셨어요?
저 진짜 너무 추워서 먹었어요.
네.
살을 찌웠어요.
아, 아, 겨울에 여자들 살이 더 찌잖아요.
생존을 위해서. 네, 난 아닌 것 같죠.
네, 겨울이라 그래.
아무튼.
<laughs>